사랑 없이 결혼한 사람들의 특징과 끝나는 방식. 결국 감정은 숨기지 못합니다. 사랑은 없어도 괜찮아. 살다 보면 정이 들겠지. 진짜요? 정이 들긴 해요. 근데 그게 정이 아니라 정적이 될 수도 있어요. 지금 화면을 두 번 빠르게 터치하면 사랑 없이 결혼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겪는 변화와 그 결말까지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특징, 감정 표현이 거의 없다. 이 사람들은 애초에 마음에서 시작된 관계가 아니에요. 그래서 보고 싶다, 고마워 같은 말이 잘 안 나옵니다. 사랑이 없으니 표현도 기계적이고 의무적이 돼요. 두 번째 특징, 각자 따로 사는 삶. 한 집에 살아도 정서적 거리는 굉장히 멀어요. 서로 뭘 하는지 잘 모르고 관심도 없고 그래서 싸움도 없어요. 근데 그게 더 무서운 거예요. 무관심은 사랑보다 훨씬 빠르게 관계를 무너뜨립니다. 세 번째 특징, 외부에 기대기 시작한다. 감정적 허기는 반드시 어딘가로 흘러갑니다. 일에 몰두하거나 친구에게 과도하게 의지하거나 심하면 감정적으로 다른 사람에게 기울기도 하죠. 이건 바람이 아니라 감정의 대피예요. 그리고 끝나는 방식은 조용합니다. 드라마처럼 소리 지르고 싸우는 게 아니에요. 그냥 어느 날 서로 동시에 생각하죠. 이 관계 의미가 있나? 그러고는 아무 감정 없이 조용히 끝납니다. 감정이 없으면 미련도 없어요. 결혼은 감정의 계약입니다. 사랑이 빠진 결혼은 계약은 남지만 관계는 사라집니다. 지금도 누군가와 정적 속에 살고 있다면 그 침묵이 의미하는 게 뭔지 한 번쯤 들여다봐야 할 때입니다.